네, 어렸을 때 학창 시절을 보내면서 인생에 시험이라는 게 없으면 얼마나 행복할까라는 생각을 종종 했던 기억이 납니다. 특별히 미리 시험 칠 준비를 미리미리 안 하다가 이제 시험 전날이 돼서야 부랴부랴 이제 졸린 눈을 비벼가면서 밤새 막 벼락치기를 하면서 공부를 할 때면 이 시험이 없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간절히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학생들은 학기가 끝나고 나서 중간고사를 보고 또 기말고사를 봅니다. 시험을 치르는 목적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한 가지 목적은 그동안의 학업 성취도를 확인하고 평가하기 위해서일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 앞에서 시험을 당하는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요셉과 그의 형들의 이야기가 등장을 했죠. 동생 요셉을 애굽 노예로 팔아넘겼던 형들이 이제 자신들이 가뭄으로 인하여서 먹을 것이 없어지자 식량이 많다고 하는 애굽으로 찾아오게 됩니다. 총리가 된 요셉은 이 형들을 단박에 알아보지만 이제 형들은 요셉을 감히 이제 애굽 땅에 팔아넘긴 이 동생이 죽었거나 노예로 살다가 죽었겠거니 생각을 했겠죠. 그러니까 이 형을 알아보지, 아니 동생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요셉은 이제 둘째 형 시므온을 인질로 잡고 나머지 형제들을 통하여서 아버지 야곱이 끔찍하게 아끼던 그 동생 베냐민을 이 애굽 땅으로 데려오게 이렇게 합니다. 형제들의 입장에서는 베냐민을 데려오는 이 과정이 아주 아주 괴로웠을 것입니다. 뜻하지 않게 이 아버지 야곱에게 다시 한번 동생 요셉을 잃었던 트라우마를 다시 한번 생각나게 했고, 그래서 아버지의 동의를 힘들게 얻어내고 베냐민을 이 애굽 땅까지 다시 데려오는 과정이 순탄치 않았습니다. 식량을 구하러 왔는데, 자기들 살자고 식량을 구하러 왔는데 도리어 형제 중에 한 명인 시므온이 인질로 붙잡혀 버리고 동생 베냐민을 사지나 다름없는 그 애굽 땅으로 다시 데려가야만 하는 그 발걸음들 가운데에 형제들의 마음속에는 과거에 자신들이 노예로 팔아 넘겼던 그 요셉이 떠올랐을 것입니다. 아, 우리가 진짜 그때 잘못했구나. 우리가 그때 너무나 잘못해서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이렇게 힘든 벌을 내리시는구나. 그런 생각들이, 죄책감이 그 애굽을 오가는 길들 가운데 끊임없이 들었을 것입니다. 마음을 괴롭게 했겠죠.
하지만 힘들었지만 형제들은 결국 베냐민을 애굽의 총리 앞으로 데려갔고 이제 모든 문제가 풀리고 다 잘 해결될 것만 같았습니다. 게다가 애굽의 총리라는 사람이 이 형제들에게 은혜를 베풀어서 진수성찬도 이 형제들이 맛보고 호화롭게 대접도 받으면서 형제들은 차츰 긴장도 풀려갔겠죠. 와, 이제 모든 일이 다 잘 풀렸구나. 아버지에게 기쁘게 식량을 들고 갈 일만 남았다. 다 끝났다 하는 생각들로 안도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서 형제들은 다시 한번 이제 억울한 누명을 쓰게 됩니다. 요셉이 일부러 일을 꾸며서 막내 베냐민의 그 자루에다가 자신이 소중히 아끼던 은잔을 몰래 넣어놨던 것입니다. 이제 베냐민은 꼼짝없이 애굽 노예로 팔려갈 처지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마치 이것은 요셉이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던 상황과 유사하기도 합니다. 과거의 형들은 요셉이 노예로 팔려갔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그저 남겨진 채색옷, 찢겨진 채색옷, 피가 묻은 채색옷을 아버지 야곱에게 가져다 드렸죠. 야곱은 이 찢겨진 요셉의 옷을 받아들고 자신의 옷을 찢으면서 이 아들을 잃은 슬픔에 애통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형제들의 반응이 달라졌습니다. 베냐민의 자루에서 은잔이 발견되어 꼼짝없이 애굽 노예로 이 아끼는 동생 베냐민이 끌려가게 되자 형제들은 너무나 슬프고 괴로워서 이번에는 자신들의 옷을 찢습니다. 과거에 동생 요셉의 옷을 찢기게 했고 아버지 야곱의 옷과 함께 아버지 그 마음까지 찢어지게 만들었던 그 형제들이 이제는 동생의 일을 자신의 일처럼 슬퍼하며 자신들의 옷을 찢으면서까지 애통했던 것입니다. 요셉은 이와 같은 이 형제들의 성장과 변화를 시험했습니다. 사실 요셉이 동생 베냐민을 본 순간 이 복받치는 감정을 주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당장이라도 이 눈물이 왈칵 쏟아질 것 같아서 바로 구석으로 달려가죠. 당장이라도 달려가서 아, 내가 바로 너의 형 요셉이다, 이 아우야 하면서 꼭 안아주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요셉은 울 곳을 찾아가서 구석으로 숨어서 혼자서 실컷 울고 나와서 다시 마음을 추스르고 차분한 태도로 형제들을 맞이합니다.
이처럼 요셉이 벅찬 감정을 누르고 당장의 정체를 드러내지 않고 이성적으로 생각하면서 형제들을 대하고 시험했던 이유는 자신이 노예로 팔려왔다가 총리까지 되고 또 이 먼 이방 땅에서 다시는 볼 수 없을 줄만 알았던 형제들을 다시 만나게 되는 이 모든 과정과 사건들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렇게 믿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동생 베냐민의 자루에서 은잔이 나와 꼼짝없이 베냐민이 노예로 팔려가게 되었을 때에 마치 과거 요셉 자신이 노예로 팔려가게 됐을 때와 마찬가지의 상황을 이 형제들이 만났을 때에 형제들이 아무런 변화와 성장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동생만 애굽 땅에 버려두고 아, 안 됐다 동생아 어쩔 수 없구나 하고 그냥 자신들만 고향으로 돌아갔다면 요셉은 굳이 이 형제들에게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지 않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형제들은 이전과는 변화된 모습으로 동생을 위해서 아파하고 옷을 찢으며 동생 베냐민과 함께 애굽으로 함께 발걸음을 옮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동생 요셉을 노예로 뻔뻔하게도 팔아 넘겼던 이 형들이 이제는 또 다른 동생 베냐민을 위해서 자진해서 노예가 되는 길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요셉도 이러한 변화의 모습을 기대하면서 형제들을 계속해서 궁지로 몰아넣었던 것이죠. 사실 그동안에 이 야곱의 가정의 역사를 살펴보시면 오랜 세월 동안 죄책감과 불화와 깊은 상실감이 겹겹이 이 가정에, 이 가문에 쌓여 있었습니다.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하나, 동생을 잃은 슬픔과 이 아버지에 대한 미안함, 이 아버지는 이 아들들에 대한 미움, 이런 것들이 계속 쌓였겠죠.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해결할 수 있을지 과연 모른 채 시간은 계속해서 흘러만 갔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포기했지만 하나님은 선택된 백성들의 망가진 이 삶을 포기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에 하나님은 베냐민의 은잔 사건을 통하여서 이 가정의 오랜 고질병을 고치시고 해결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형들을 시험한 요셉이나 시험을 통과한 형제들이나 모두 하나님의 돌보심과 긍휼 아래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제가 설교를 시작하면서도 말씀드렸듯이 어떤 시험이든지 시험을 통과하는 그 과정 자체가 어떤 시험이든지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특별히 미리 준비가 되지 않은 시험은 당연히 잘 통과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학창 시절에 치르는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런 것처럼 시험 범위가 좀 그 작은 그런 시험들의 같은 경우에는 벼락치기를 통하여서도 요행으로 좋은 결과로 통과할 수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받는 영적인 시험들은 벼락치기와 같은 요행을 결코 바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시험 앞에서 게다가 자신을, 나를 정말 구렁텅이와 같은 곳으로 몰아넣는 괴로운 시험 앞에서는 이 나의 본 모습, 사람의 밑바닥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시험을 만나기 전에 매일매일 우리에게 주어진 삶들 가운데서 하루하루 쌓여가는 이 시간들 가운데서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선택을 하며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지 매일매일 우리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께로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가도록, 과연 하나님이 어떤 마음이실까? 지금 나에게 어떤 선택을, 어떤 말을 하기를, 어떤 행동을 하기를 원하실까? 계속해서 돌아보고 계속해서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기로 힘써야 할 것입니다. 평소에 자신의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이 나의 인생의 참 주인으로 모시고 받아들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선택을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차근차근 해오던 이 사람은 시험도 물론 시험을 만나면 당장에는 어렵겠죠. 그래도 통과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이 있고 더 중심이 견고한 성숙한 신앙의 사람으로 점점 더 성장해 왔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굳이 우리에게 시험을 주실까요? 하나님은 시험을 통하여서 단순히 그래 얘가 내 말을 좀 잘 듣는지 보자, 잘 순종하는지 보자, 그 여부를 확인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시험을 잘 통과한 자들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 백성들을 시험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시험은 넘어서야 하고 통과해야만 하는 통과 의례가 아니라 복의 문을 여시는 좋은 기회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한번 가만히 보시면 이 상황들을 가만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베냐민 은잔 사건은 형제들에게 결국 어떤 사건이 됩니까? 평생의 죄책감을 털어버리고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죽은 줄로만 알았던 이 미안했던 동생 요셉에게 또 아버지에게 용서를 받고 이 가문이 화해할 수 있는 너무나 좋은 기회였습니다. 또한 요셉에게는 형제들의 변화된 모습, 이전에 나를 버렸던 그때와는 변화된 모습을 확인하고 그래서 그들을 용서하며 잃어버렸던 형제의 우애를 회복할 수 있는 너무나 좋은 기회였던 것입니다. 요셉에게도 이게 어떻게 보면 시험일 수 있고 기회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시험이 그렇게 본다면 얼마나 복된 자리가 되겠습니까? 이처럼 하나님은 시험을 통하여 요셉과 그의 형제들을 치유와 회복의 길로 다시 인도해 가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확인하셨듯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시험의 목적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곤경에 빠뜨리기 위함이 아닙니다. 결코 아니죠. 구렁텅이에 넣어서 그의 인생을 그냥 끝장내 버리기 위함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백성들의 믿음과 신앙의 성숙을 통해 복의 길로 결국에 이끌어 가시려는 축복의 과정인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서 1장 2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너무나 잘 아시는 구절일 텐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아멘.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아멘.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의 삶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설령 죄의 구렁텅이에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우리의 그 삶의 영역까지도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고 간섭하시고 시험이라는 이름으로 우리를 잠깐 어려움과 당황스러운 순간을 만나게도 하시지만 사실은 복의 문을 저 앞길에서 복의 문을 여실 준비를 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 중에 혹시나 너무나 당황스럽고 어려운 시험의 과정 중에 계신 분들이 있으십니까? 오늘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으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가능성을 두시고 하나님의 마음이 이 상황 가운데 어디에 있는지 기도로 물으시고 그 마음을, 그 상황, 어려운 상황과 나의 괴로움을 묵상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생각하기에 옳은 방향들이 다 있거든요. 서로가 옳은 방향이라고 하는 것들이 만나서 문제가 되고 시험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생각하기에 그 옳다고 하는 방향, 옳다고 믿고 있는 그 방향을 잠깐 내려놓으시고 고집을 피우지 마시고 성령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 방향을 그냥 나를 내려놓고 순종함으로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그게 나의 고집을 내려놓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방향으로 믿음의 발걸음을 떼시기 바랍니다. 요셉과 그의 형제들과 또 야곱의 가문에 그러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 가능성을 두고 나의 완고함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서 옳은 길을 찾아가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친히 반드시 복의 문을 열어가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우리는 기뻐하며 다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주 안에서 꿈꾸시고 기대하고 소망하는 우리의 앞길에 그러한 은혜가 가득하기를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세우시고 다시 하나님께로부터 소망을 발견하고 희망을 잃지 말아야 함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삶에서 만나는 시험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는 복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날 때에 즉시 엎드려 순종하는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만나는 시험이 우리를 넘어뜨리고 우리를 실패의 길로 인도하는 사건이 아니라 도리어 이 시험을 넘어섰을 때에 하나님이 복의 문을 여시는 사건임을 알고 기대함으로 믿음 가지고 넘어서는 복의 사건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만나는 모든 시험의 자리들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시험을 당해 힘겨워하시는 성도님들 찾아가 위로하여 주시고 간절히 바라기는 위로와 연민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시험을 통하여 성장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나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기대하게 되는 더욱더 복된 사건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태원 참사로 힘겨워하는 유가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 어려움을 넘어설 힘과 의지마저 꺾여버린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시험을 넘어서 복의 길로 이끄실 하나님을 기대하오며 먼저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